자, 안녕하십니까. 어, 제삼의 성에 대해서 어, 지금 시간에 이제 이야기를 어, 하고자 합니다. 일단은 이제 정치가들이 이제 선거에 어, 나서게 되면은 자기 이제 어, 정견 발표 내지는 소견을 밝혀야 되는 어, 것이 있죠. 요새 이제 핫 이슈가 퀴어 축제라든 해가지고 뭐 동성애 관계된 거죠, 그죠? 그 특히 이제 제삼의 성하고 연결돼 가지고 굉장히 이제 그 논란이 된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하나 보게 되면은 어, 안철수 퀴어 축제 논란, 정치권 확산, 다른 후보들 침묵. 뭐 개인적으로는 뭐, 어, 능력 있는 정치인이 뭐 서울시장이 되든 뭐 대통령이 되든 되면 좋죠. 어, 뭐 누가 되든 이제 우리 이제 객관적, 중립적 입장에서 어, 이야기할 수밖에 없죠. 어, 그리고 이제 어, 박영선 우상 후보도 퀴어 축제 즉각 피해, 어, 이런 내용으로 쭉 되어 있어요. 어, 왜 그럴까요? 일단은 기독교라든가 종교단체에서는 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반대를 하죠, 그죠? 근데 이제 국제적 흐름을 보게 되면은 뭐 독일이라든가 한 십몇 개국에서는 어, 동성애 같은 거 이제 합법화를 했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는 이제 과도기죠, 그죠? 어, 왜냐면은 한, 제 생각에는 한 십 년 내지는 이십 년 후에나, 어, 뭐 유럽형으로 좀 바뀔까. 지금 현재로서는, 어, 좀 어렵지 않겠느냐. 특히 이제 간통죄도 똑같죠. 간통죄 이제, 어, 그 합헌일 경우에는 뭐 헌재에서 한 네 번인가 합헌 결정 내렸다가 그 이후에 위헌 결정이 났죠. 이천십오 년에. 이것도 왜 같죠. 만약에 이제 있으면 뭐 합헌하다가 이제 나중에 가서 또 위헌이 될지. 그래서 이제 법적으로든 뭐 이렇게 보게 되면은, 어, 고정불변의 진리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시대적 흐름에 따라서 이제 시대 정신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그, 뭐 이런저런, 어, 이야기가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보게 되면은 거부할 권리에 대해서 오해가 있는 것 같다. 퀴어 축제 장소는 도심 밖으로 옮기는 게 적절하겠다. 논란의 소지가 있기 때문이다. 뭐.
이렇게 보면은 정치에 있어서도 어, 그 뭐냐 선거 유세를 도심 밖에서 해야 된다. <laughs> 그 논리하고 똑같아요. <laughs> 자, 성적 수위가 높은 축제 도심에서 열리면 아동 청소년의 어, 유해적이다. 그렇게 볼 수도 있고, 검찰에서는 안 볼 권리, 혐오, 차별과 다른 말 아니냐. 인권 차별이다 이거죠. 또 소수자 이제에 대한 차별도 될 수도 있겠고, 상처 입은 성소수자의 사과라면서 정의당이 이렇게 나왔어요. 자, <clears throat> 어, 다른 나라에서도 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 그 굉장히 뭐 논란거리가 어, 되는 수 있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여기도 보면은 거부권도 좀 존중해야 된다. 퀴어 축제, 검찰에서 잇따른 실망, 정의당도 아마 그런 쪽에 어, 논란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어, 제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어, 논문으로 여기 어, 보게 되면은 어, 이천십구 년 오월 달부터 여기에 이제 <clears throat> 그 제삼의 성에 대해서 어, 논문을 썼어요. 한편 그러니까 이제 형법상 강간과 추행의 죄, 형법상 성풍속에 관한 죄 또는 형법상 약취의 유인, 유인 및 인신매매에 관한 죄라든가 형법상 낙태의 죄, 그리고 어, 여기 보면은 형법상 살인의 죄에 대해서도 또 형법상 권리 행사를 방해하는 죄, 이외에도 이제 보면은 형법상 절도의 죄, 이렇게 형법상 모든 죄에 있어서 지금 현재에서는 어, 사람이란 것은 남성과 여성만 이야기하게 돼 있어요. 형법 책 보면 다 그렇게 돼 있어. 근데 저는 이제 어, 뭐 한국 최초 논문으로 이제 형법 학자로서 어, 형법 학설상 어, 제삼의 성도 어, 고려해야 된다. 이제 물론 이제 지금 현재는 논란이 많기 때문에 조금 앞서가는 거죠, 그죠? 그렇지만 이제 이십 년 후에는 어, 당연히 뭐, 어, 일반화가 되지 않겠느냐, 유럽처럼. 어, 그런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거는 이제 답, 정답은 어, 십 년 내지는 이십 년 후에 나오겠죠. 시간이 지나면. 또 이제 그때 가서는 또 그렇게 된다면은 또 모든 게 또 당연하다. 그렇게 볼 수도 있죠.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이 남성 엑스와이 염색체하고 여성 엑스엑스 염색체 및 제삼의 성에서는 이게 이제 과학적으로 X 염색체 또는 엑스오, 엑스와이 또는 엑스와이와이 또는 엑스엑스엑스 이런 염색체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뭐야? 애매모호하죠, 그죠? 그럴 경우 이제, 어, 과거에는 몰랐기 때문에, 몰랐기 때문에 어, 뭐 마녀 사냥의 대상이 될 수도 있었고 또 기타 등등 이제 이런저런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과학적으로 이렇게 증명이 되니까 어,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아닌가. 특히 이제 사람의 구분에 있어서 첫째는 이제 외성기, 밖에 보이는 거, 목욕탕에 가서 이렇게 보면 보이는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성선, 두 번째가 세 번째 성염색체 등을 이제 기준으로 하는데 아직까지 이제 여러 개를 다 대입시켜 봐도 명확하게 딱딱 오엑스로 갈라지질 않아요. 예. 중간 영역이 어, 이제 있다. 그래서 이제 어, 여기 보면은 외성기에 목욕탕에서 봤을 경우, 그 다음에 난소와 고환이라는 성선으로 이제 보고 엑스와이, 엑스엑스에 대한 성염색체 조합의 이한성으로 이제 고려를 하는 경우에 여기 어, 조합이 나오는데 아직까지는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가 양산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 보면은 외성기가 남성형이더라도 성선의 구조가 난소면 여성 가성 반음양, 말 길죠, 그죠? 또 외성기가 여성형인 경우에도 성선의 구조가 고환이면 남성 가, 가성 반음양 이런 식으로 하고, 현미경으로 들여다본 성선이 난소와 고환 양쪽 모두의 구조를 가지면은 진성 반음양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는 거라요, <laughs> 과학적으로. 어. 이게 이제 중세 같을 경우에 어땠다? 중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어떤 사람이 이제 수녀원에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밤에 되면은 자꾸 이상한 행동을 하길래 이제 시, 쉽게 말하면 이제 어 수도사한테 이제 그 신고를 했죠. 신고를 하니까 어 이제 조사를 해야 될 거 아니라요. 조사를 이제 하는데 이래 보니까 여자야. 수녀원이니까 여자들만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피해자 입장에서는 아니다. 어, 뭐, 남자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그, 그 조사하는 조사위원 중에 한 명이 아이디어를 냈어요. 그러면은 제삼의 여성을 데려와 가지고 옷을 이제 목욕탕 패션으로 다 벗기는 거야. 그래 놓고 이렇게 하니까 그 남성에 관계된 게 성징이 보이더라 이거야. 그래 어떻게?
그 대바늘 있죠. 그 독일에서 대바늘 이렇게 긴 걸로 한 수백 개를 이제 고슴도치 만들어서 이제 죽인 거죠. 어, 이게 이제 중세의 이제 그 마녀사냥식의 어, 그런 결과였어요. 근데 지금 어때요? 예, 지금은 그럴 필요 없지. 수술하면 되잖아. 예? 돈이 좀 들어갈 뿐이죠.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한다? 국가에서 이제, 어, 이 좀 수술해서 고칠 수 있는 거고, 어, 치료가 될 수 있는 거라면은 국가에서 뭐 건강보험 내지는 공짜로 무료로 시술할 수 있도록 해준다면은 아주 왔다죠, 그죠? 어. 자, 제삼의 성이라는 것은 남성, 여성과 다른 세 번째 성으로 해가지고 어, 생물학적으로 남녀의 특징을 고루 가지고 있거나 남성이나 여성 한쪽의 성 정체성을 가지고 있지 않은 경우, 어, 이것을 말하게 됩니다. 그 뉴욕시의 경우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트랜스젠더와 여성 혹은 남성으로 분류하기 어려운 성정체성에 대해서 출생기록부에 어, 공정받은 선서 진술서를 제출하면은 제삼의 성을 부여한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쭉, 어, 여러 나라에서, 어, 요새는, 어, 그렇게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그 여러분들도 이제, 어, 뭐 여기에 대해서, 어, 한번 고민해 보는 것도 의미가 있지 않겠느냐, 어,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하여간 이제 선거에 출마할 적에는 이제 사회적 모든 문제에 대해서 자신의 이제 견해를 밝혀야죠. 찬성 반대. 이제 물론 이제 진리는 어느 것이라고 있지만은 표가 있을 경우에는 어때야 돼요? 일단은 선거에는 출마하면은 정권 획득이잖아. 그러기 위해서는 표를 얻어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은 막 수단 방법을 안 가린다, 뭐 그럴 수도 있, 있겠죠, 그죠? 일단은 당선하고 봐야 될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사고방식을 가졌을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어, 보통은 이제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두리뭉실해서 뭐 찬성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데 뭐 또 뭐 문제 터지면은 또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대답을 해가지고 쑥 빠져나가고, 이제 이게 이제 보통은, 어, 능수능란한 정치인이겠죠, 그죠? 어. 근데 이제 우리 순수한 학자 같으면은 자기 주장을 보통 딱 밝히죠. 밝히고 난 다음에 이렇다. 근데 이제 우리 학자들 입장에서는 뭐, 어, 뭐 찬성 반대 얼마든지 하고 거기에 대해서 뭐 책임을 지면서 보통은 전제 조건을 깔죠. 전제 조건을 깔고 어떤 주장을 하기 때문에 어, 뭐 또 그리고 또 뭐 사회적으로 큰, 어, 발언의 위력이 없잖아요. 그죠? 누구한테 뭐 피해 주는 것도 아니니까 보통은 이제 그렇게 되는데, 이제 만약에 이제, 어, 자기의 이제 학설이 사회적으로 큰 논란이 되는 범죄와 연결될 경우에, 예를 들어서 모욕이라든가, 어, 명예훼손에 관계됐을 경우에는 아, 그건 다른 문제죠.
음, 그래서 이제 여기에 나오신 분들 뭐 다 어, 정치적으로는 어, 뭐 의미가 있는 분들이죠. 뭐 좋은 의미로 어, 뭐 좋은 결과가 모든 사람들이 있기를 바란다. 이렇게 말해야 어, 저도 그게 문제가 없겠죠, 그죠? <laughs> 자, 일단은 어, 그 우리가 어, 지금 어, 엘엠에스 시스템에서는 그 한 회차당 동영상이 이십오 분 이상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시간이 이제 그게 좀 짧거나 하게 되면은 어, 다른 짧은 것을 연결시켜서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봐가면서 어, 이렇게 어, 좀 짜집기 동영상 어, 그런 것을 이제 어, 엮는 어, 그런 차원에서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